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남편을 먼저 보내고 두 남매를 키우며 악착같이 살았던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. 어떤 사연인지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?
안녕하세요. 저는 박영희라고 합니다. 올해로 일흔넷이 되었어요. 제 이야기를 이렇게 꺼내놓는 것도 처음입니다. 제가 이 말을 꺼내는 이유는 제 마음속 무거운 짐을 조금이라도 내려놓기 위해서예요. 스물일곱 어린 나이에 남편을 사고로 떠나보내고부터 제 인생은 곧은 길 위를 걷는 일이었습니다. 두 남매를 키워내느라 제 삶은 늘 뒷전이었어요. 그런데 이제는 제가 제 자식들에게 필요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네요. 제가 스물일곱 살이었어요. 그날도 평범한 하루일 줄 알았죠. 하지만 남편이 갑작스러운 사고로 세상을 떠나면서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. 그때 제 아들은 다섯 살, 딸은 두 살이었어요. 아이들을 안고 울부짖던 그 순간이 아직도 생생합니다. 울 시간조차 없었습니다. 당장 아이들에게 먹일 밥을 마련해야 했으니까요. 낮에는 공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식당 설거지를 하며 잠을 줄여가며 버텼습니다. 집에 돌아오면 녹초가 된 몸으로 아이들 빨래를 하고 잠든 아이들 얼굴을 쓰다듬으며 하루를 마무리했죠. 제 모든 삶의 이유는 아이들이었습니다. 아들은 공부를 참 잘했어요. 아들이 학교에서 상장을 받아올 때마다 저는 행복했습니다. 딸아이는 예쁘고 싹싹한 성격 덕분에 많은 사랑을 받았고요. 제 삶의 유일한 낙은 아이들이 행복한 모습을 보는 거였어요. 아들이 첫 월급을 타오던 날 봉투를 제 손에 쥐어주며 말했죠. 엄마, 고생 많으셨어요. 앞으로 제가 엄마 돌봐드릴게요. 그 말을 들을 때마다 힘든 날들이 보람으로 다가왔습니다. 하지만 세월이 지나고 각자의 가정을 꾸리면서 저와의 거리는 점점 멀어졌습니다. 그래도 저는 이해하려고 했습니다. 바쁜 일상이 아이들을 그렇게 만든 거라고 생각하고 생각하며 스스로를 위로했죠.
몇 해 전 명절이었어요. 아들이 가족들과 함께 집에 온 적이 있었어요. 그날 저는 열심히 전을 부치고 갈비찜을 준비하며 아이들을 맞이했죠. 그런데 아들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.
엄마 왜 음식을 했어요? 요즘엔 이런 거 안 먹어요.
그 말을 듣는 순간 손이 떨렸습니다. 아들내가 손도 대지 않은 음식을 보며 저는 서러움에 울고 싶었지만 참아야 했어요. 며느리 앞에서 자존심이라도 지키고 싶었거든요. 딸 은미는 더 차가웠습니다. 결혼 후에 손녀를 봐달라고 부탁을 해왔어요. 제가 몸이 불편해서 힘들다고 말했더니 딸아이가 차갑게 말했어요. 엄마는 왜 이렇게 도움이 안 돼요? 집에서 쉬기만 하니까 몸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. 그 뒤로 딸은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. 그날 밤 저는 한숨도 잘 수 없었습니다. 제 몸의 고통보다 딸의 말이 더 아프게 느껴졌습니다. 가장 큰 상처는 몇 달 전 일이었습니다. 제가 병원에 갈 일이 생겨 아들에게 부탁했어요. 명수야, 엄마가 허리가 너무 아파서 병원에 좀 데려다 줄 수 있을까? 아들은 한숨을 쉬며 말했죠.
저 바쁜 거 모르세요? 택시 타고 가시면 안 돼요? 그 정도는 엄마 혼자 하실 수 있잖아요.
그 말을 듣고 전화를 끊은 후 저는 한동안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. 제게는 당연히 해줄 수 있을 것 같았던 일이 아들에게는 짐이었나 봅니다. 딸 역시 마찬가지였어요. 딸의 집 근처로 이사를 가면 서로 도움이 될까 싶어 의논했더니 딸이 정색하며 말했습니다.
엄마, 그건 좀 부담스럽겠네요. 저희도 사는 게 팍팍하거든요.
그 말은 돌처럼 제 마음에 박혔습니다. 제가 자식들에게 짐이 된 건가 싶어 그날 밤 내내 울었습니다. 그날 이후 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. 내가 잘못 산 걸까? 나의 희생은 아무 의미가 없었던 걸까? 홀로 있는 시간이 많아지자 제 삶은 텅 빈 것처럼 느껴졌습니다.
자식들에게 모든 걸 바쳤지만 남은 것은 외로움과 상처뿐이었습니다. 저는 한동안 누군가와 대화하는 것도 집 밖으로 나가는 것도 꺼렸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제 삶을 다시 돌아보기 시작했어요. 어느 날 동네 복지관에서 만난 친구가 제게 말했습니다. 영희 씨, 이제 자식들만 보지 말고 당신을 위해 살아요. 그 말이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. 그래서 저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. 처음에는 작은 것부터 시작했어요. 동네 공원에 나가 햇볕을 쬐고 책을 읽기 시작했죠. 복지관에서 글쓰기 모임에 가입하면서 제 이야기를 글로 써보기도 했습니다. 놀랍게도 제 사연을 들은 사람들은 저를 위로해주고 격려해줬습니다. 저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. 비슷한 아픔을 가진 친구들과 함께하면서 마음의 위안을 얻었어요. 이제 저는 알았습니다. 제 삶은 자식들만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저 자신을 위해서도 존재해야 한다는 것을요. 여러분, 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무엇을 느끼셨나요? 여러분의 삶이 어떤 고단한 길을 걷고 있더라도 한 가지는 꼭 기억해 주세요. 우리는 스스로를 사랑할 자격이 있다는 것을요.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도 스스로를 위해 사는 법을 찾아가시길 바라요. 다음 이야기에서도 여러분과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